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우리 교재 저번 시간에 이어서 보는데 이게 팔십구 페이지입니다. 팔십구 페이지. 저번 시간 삼십 번까지 봤죠. 이번 시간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어, 저번 시간 삼십 번 문제랑 비슷한데, 어, 지금 보면 어느 자격증 시험에 응시한 남녀의 비는 사 대 삼, 사 대 삼. 합격자의 남녀의 비는 오 대 삼. 불합격자의 남녀 비는 일 대 일이다. 다음 합격자가 백육십 명일 때 전체 응시인원은 몇 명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그전과 마찬가지로 이런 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전에도 우리가 삼십 번 문제 같은 경우 이 표를 만든 걸 기억하는데, 자, 이런 얘기죠. 아, 바로 이제 이 남녀와 합격자, 불합격자 전체에 대한 표를 만드는 겁니다. 아, 단 이제 약간의 힌트를 준다면 이제 이런 얘기죠. 여기가 이제 남, 남, 아, 여 놓고 여기 합격자, 합격자, 여기 불합격자, 그리고 총합, 총합에 관한 이런 정보를, 이 합에 관한 정보를 이렇게 표를 가지고 놓으면서 시작을 해보는 겁니다. 어, 지금 먼저 보면 이렇게 남녀가 있고, 남녀, 어, 이거에 대한 합, 합격자, 불합격자, 그리고 이 남녀, 남자의 합, 여자 합, 합격자, 불합격자 합입니다. 그럴 때 여기서 응시한 남녀의 비는 사 대 삼, 이렇게 사 대 삼으로 적어 놓은 거예요. 합격자의 남녀의 비는 오 대 삼이죠. 오 대 삼. 불합격자의 남녀 비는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일, 이라고 써놓고, 합격자가 백육십 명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백육십 명을 오 대 삼으로, 이런 거 우리가 비례배분이라고 합니다. 비례배분. 아, 그 말은 이제 이걸 오 대 삼으로 하면 이게 팔이기 때문에 뭐 암산으로도 가능하죠. 오 대 삼이니까 이것은 백육십을 오 대 삼으로 분리하면 이것은 백 대 육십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백 명과 육십 명이 확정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비례배분이라는 것이 이런 건데, 이 백육십 곱하기 백육십 곱하기 남자의 비가 이것이 팔분의 오죠. 팔분의 오. 이렇게 팔분의 오. 아, 이 오 대 사 대 삼이기 때문에, 아니, 오 대 삼이기 때문에, 그럼 이게 팔 약분시키면 이제 이십이고 이것이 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계산한 방법은 이거지만 우리는 이거를 오 대 삼으로 분리하기는 쉽단 말이에요. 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불합격자의 비가 X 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이걸 모르죠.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X로 보는 겁니다. X. 이렇게 X로 보는 거야. 이렇게. 자, 그렇게 된다면 이제 이때 남자의 합은 이것은 백 플러스 X일 테고 여자의 합은 육십 플러스 X겠죠. 근데 이거의 비가 사 대 삼이라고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어떤 비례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남녀 합격, 그지? 이게 남녀, 그리고 합격, 이거를 분리하는 방법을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즉 보면 요것과 요거의 비가 사 대 삼이라고 나온 거니까, 그래서, 어, 백 플러스 x 대 육십 플러스 x는 이게 이제 사 대 삼이라는 뜻이죠. 사 대 삼. 우리 비례식을 정식으로 바꾼 방법은 이렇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정리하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이것은, 어, 삼백 플러스 삼 엑스가 되고, 이거 계산하면 육, 사, 이백사십 플러스 사 엑스가 되죠. 그래서 삼 엑스를 이쪽으로 넘기면 이건 x가 되고, 이걸 넘기면 육십이 됩니다. 그래서 요 x가, x가 육십 명이 되는 거예요. 그죠? 육십 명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육십 명이 되니까, 육십 명이 되니까 이것도 육십 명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 요 인원은 이제 이걸 더하는 건, 이걸 다 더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전체 응시는 얼마냐 물어보니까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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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더하는 거잖아. 그죠? 더하니까 이거 세 개 더하면 육, 삼, 백팔십에 백이니까 이백팔십 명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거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뭐 그렇다고 뭐 거의 뭐 포기할 수준의 문제는 아니고 해볼 만한 문제입니다. 그저 이제 삼십 번에서 이제 어떤 문제를 봤더라? 이것도 남녀 또는 합격 불합격자를 좀 분리하는 내용이었죠. 마찬가지로. 어, 비슷한 문-, 어, 제가 하다 보니까, 아, 여기 삼십 번을 안 풀었네요. 그지? 어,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을 같은 유형의 문제로 다음 시간에 같이 풀기로 했어요. 그래서 거꾸로 뭐 문제 뭐 난이도라 수준은 비슷하기 때문에, 예, 거꾸로 이제 삼십 번을 한번 풀어보는 겁니다. 자, 이 삼십 번 풀이 방법도 이제 좀 아까랑 거의 똑같죠. 그지? 뭐 삼십 번 먼저 푸나 삼십일 번 푸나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이것도 이제 좀 아까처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예, 나타날 겁니다. 똑같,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합격자, 불합격자, 여기 총합, 총합, 여기 남, 여, 총합 이렇게 나타날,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A기업의 신입사원 전용 채용에서 총 지원자는 삼백이다. 이 총 지원자가 삼백이죠. 삼백. 삼백. 그때 합격자는, 합격자는 여기 육십. 합격률은 이십. 이건 뭐 얘기할 필요 없겠네요. 이것에 이것에 이십 퍼센트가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불합격자는 당연히 그지 이백사십 명이겠죠. 이백사십 명. 그때 이제 합격자의 남녀비는, 합격자의 남녀비는 이것은, 이것은 삼 대 이. 삼 대 이. 불합격자의 남녀비는 이것은 이 대 일, 이 대 일. 그때 여기서 예, 전체 지원자의 이 남녀, 어, 전체 지원자의 이 남녀의 차이를 구하라는 겁니다. 아, 아까 이제 문제가 바뀌어서 그렇지 삼십일 번과 뭐 삼십 번은 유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일 분을 드릴 테니까 한번 구해 봅시다. 자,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쉽네요. 그지? 그래서 삼십 번 문제 푸는 게 더 맞을 것 같았는데, 아까 봤던 이제 비례 배분이에요. 똑같이. 아, 여기 이제 육십 명 중에서 이거를 삼 대 이로 하니까 이것은 예, 결국 이제 오 배수로 따지면, 어, 오, 오, 오로 따지면 오, 육, 아, 열둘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렇게 구하던가 뭐 육십 곱하기 요게 이제 삼 대이기 때문에 이것은 비례 배분으로 오분의 삼이죠. 오분의 삼. 그래서 이것은 어, 오, 십이에 삼십육이 되는 겁니다. 아, 삼십육. 그럼 이것은 이십사가 되겠죠. 이십사 이렇게. 그래야지 육십 명이 되기 때문에. 자, 이것도 쉽죠. 이백사십 명이니까 이백사십 명을 이거를, 이거를, 어, 비례 배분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이. 요 이 대 일이니까 삼, 삼분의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이쪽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삼분의 일을 구하면 이것은, 어, 삼, 어, 사, 칠이, 예, 삼, 팔, 이, 십사, 팔십 명이죠. 팔십. 이거 여기가 백육십이 될 겁니다. 백육십. 그럼 이건 더 쉽겠네요. 그래서, 어, 이 남녀는, 남자는 합쳐서 이것은, 어, 백구십육 명이고 백구십육 명. 여자는 백사 명이죠. 백사 명. 백사 명. 이게 삼백 명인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거와 이거의 차를 구하면 이제 구십, 구십이 명이 되는 겁니다. 구십이 명. 이렇게 해서 삼십 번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아, 자, 아까 이어서 이제 삼십일 번은 아까 풀어봤고, 이제 다음에 삼십이 번을 보는 겁니다. 아, 삼십이 번은 이제 조금 더 이제 분수식이 나와서 어려워 보이는데, 전체 직원이 백사십삼 명의 A공단에 남자 직원의 십일분의 삼과 그리고 여자 직원이 이십삼 명을 현장에 보냈더니 남아있는 사원 중 남자 직원의 수는 여자 직원의 수가 두 배가 되었다. 이 공단의 여자 직원의 수를. 자, 우리가 보통 이제 구하고자 하는 이제 구하고자 하는 여자, 여자 직원의 수를 X라고 보는 게 낫죠. 그때 이제 남자 직원의 수는, 아, 물론 여기서 남자 여자 합이 백사십삼이다. 그래서 여기서 X 플러스 Y가 이것이 백사십삼이다. 이렇게 이용하는 거지만, 예, 결국 이제 이걸 갖고 이제 미지수환을, 어, 소거시키는 과정에서 남자는, 어, 여자가 X니까 남자는 바로 이것은 백사십삼 마이너스 X라고 할 겁니다. 이게 남녀. 물론 Y라 놓고 풀어도 돼. 단 이 식이 하나 더 추가되면 되겠죠. 자, 그래 놓고 나서 이 주어진 조건을 갖고 이제, 에, 원래 이제 미지수를 엑스, Y라고 한다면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될 텐데 이 식을 하나를 소거시켰기 때문에 X에 관한 방정식 하나만 만들면 됩니다. 자, 그걸 여러분이 만들어 보세요. 사실 지금 굉장히 많은 힌트를 준 거죠. 어, 자, 똑같이 여러분과 한번 일 분. 이건 일 분보다, 그러니까 답까지 내보세요. 정확한 답까지 내는데 한번 일 분을 드려볼 테니까. 자, 자, 됐습니까? 그러니까 현재 지금 이 여자, 남자 인원 중, 어, 지금 남아있는, 예, 남아있는 사원 중 남자 직원의 수가 여자 직원의 수, 두 배니까 이 남, 남아있는, 어, 남아있는, 남아있는 직원의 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지금 남자는 십일분의 삼을 여자는 이십삼 명을 현장에 보내기 때문에 남자는 남아있는 인원이 백사십삼 마이너스 엑스에 남아있는 인원입니다. 십일분의 삼을 보내기 때문에 이것은 십일분의 팔이 있겠죠. 십일분의 팔이 남자 직원이 남아있는 수야. 자, 여자는 이제 엑스에다가 몇 명을? 스물세 명을 현장에 보냈죠. 그랬더니 이것이 여자가 남아있는 수입니다. 이렇게. 자, 즉 이렇게 보니까 이제 남자 직원 수가 여자 직원 수의 두 배니까 여기다 두 배 한 것이 이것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어, 식이 좀 복잡하게 나오지만 뭐 그렇다고 우리가 못 풀 건 아니죠. 여기서 십일 배수라고 십일 배수 한 다음에 이거를 전개시켜서, 어, 우리가 엑스값을 구하면 됩니다. 아, 숫자가 좀 이렇게 커져갖고 좀 복잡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자, 그걸 극복하고 풀어줘야 돼요. 시-, 문제에 따라서는 이거 훨씬 더 복잡한 문제도 나와지기 때문에. 자, 여러분이 주어진 시간이 아니라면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지금 동영상을 멈추고 한번 풀어보시고 답을 확인해 봅시다. 자, 그래서 나온 답은 뭐가 나옵니까? 자, 여러분이 나온 답은 그지? 오십오 명이 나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자, 다음에 이제, 에, 다음에 또 이것도 이제 NCS 어떤 기본 형태로 나와줬던 문제 중에 하나인데, 어, 실전적으로 뭐 이런 식의 것이 이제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이런 식의 어떤 회사 예를 들어서 나오는 것이 거의 뭐 NCS 유형의 기본적인 유형입니다. 자, 이건 뭐 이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 약간의 뭐 감각만 있으면 푸는 거죠. 뭐 수학적인 계산도 별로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어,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고 여러분 한번 판단해 보세요. 얼만큼 쉽고 그리고 내용이 간단한 거를. 또 읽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뭐 이해만 한다면 그냥 암산으로도 가능한 문제입니다. 자, 어, 지금 보면 이제 일 인당 하나의 쇼핑백을 나눠드릴 예정이고, 어, 쇼핑백에는 고급 타월 두 개, 어, 다이어리 한 개, 어, 그리고 아로마 향초 세 개가 들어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따지면, 어, 이백육십을 이로 나누면 이것은 백삼십 명이 가능한 거고, 다이어리는 이것은 백칠십 명이 가능한 거고, 삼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것은 삼으로 나누면 이것은 백오십 명이 가능한 거죠. 백오십 명. 아, 이 중에서 이제 가장, 그지, 모든 최대 인원에 주려면 가장 작은 것에, 그지, 예, 바로 이제 적용돼야 될 겁니다. 백삼십 명 말대로 백칠십 명, 백오십 명이지만 결국 모든 사람한테 줄, 주려면 이제 백삼십 명이 이제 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한 경우야. 어떤 이런 식으로 어떤 실전적인 그런 유형이지만 원리는 간단하기 때문에 뭐 별로 설명이 필요 없고 여러분이 읽어보고 그냥 문제만 해석하는 데만 시간이 걸릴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떤 나이에 관련된 거예요. 나이. 나이에 관련된 유명한 문제의 형, 형태입니다. 아, 현재 딸과 엄마의 나이 차는 이십팔 세이고 팔 년 전에 엄마 딸의 나이 차는, 어, 팔 년 전에 엄마의 나이와 딸의 나이는 딸의 나이의 다섯 배였다. 현재 엄마의 나이는. 그러니까 굉장히 막연할 것 같지만 우리는 나이는 매년 매년 그지 같이 먹죠. 같이 먹는다는 것은 이 나이의 차는 항상 같습니다. 어떤 두 사람의 나이 차는 항상 같대. 근데 그 배수는, 배수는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지? 그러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서른 살 때, 그지? 한 살, 아, 뭐 딸을 낳았다면 이때, 이때는 나이 차는 스물아홉이에요, 스물아홉. 근데 이 배수는, 배수는 삼십 배죠, 삼십 배. 근데 십 년 후다. 예를 들어서 십 년 후다 그러면 이것은, 어, 열한 살 때, 열한 살고 사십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것은, 이것은 나이 차가 여전히 이십구, 이십구지만, 자, 배수는, 배수는 이제 네 배가 안 되잖아. 그래서 배수는 매년 변하지만 나이 차는 일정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이를 구하는 간단한 원리가 되줍니다. 자, 그런 것을 입각해서 이제 식을 만들고 풀어주는 거죠. 자, 풀어보세요. 시작. 자, 이렇게 시작했겠죠. 다 풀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 년 전이니까 이제 팔 년 전, 아, 팔 년 전. 그래서 x에다 팔을 빼는 거죠. 팔 년 전 그러니까 이것은 x 플러스 이십이 될 겁니다. 아, 그때 이것의 몇 배? 이것의 다섯 배가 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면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이것은, 에, 현재 딸의 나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 스물, 이십팔을 더하면 이제 엄마의 나이가 되겠죠. 뭐 이걸 보면 이제 여기 오 엑스 마이너스 오십팔 사십이고, 그래서 x 플러스 이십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걸 x를 넘기면 이것은 사 엑스고, 사 엑스고, 이걸 넘기면 이것은 육십이 되죠, 육십. 그럼 x는, 어, x는 이것은 십오가 되죠, 십오, 십오. x는 십오에다가 이제 여기다 뭘 더하죠? 어, 여기다 스물, 이십팔을 더하니까 이십, 삼십, 사십삼 세가 되는 거예요. 그지? 이렇게 풀었으리라 믿어요. 자, 이것이 이제 나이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사실은. 하지만 대표적인 문제만 보는 겁니다. 예, 여러 가지 유형은 이제 이거 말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초반이 있죠. 기초 직업 능력반이 있습니다. 예, 직무 적성반이 있어요. 그때 이제 이런 걸 우리가 볼 거예요. 아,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 아, 그 다음은 이제 지금 그 다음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 다음 문제라는 것은 이제 우리 교재 지금 팔십구 페이지를 풀었고, 이제 에, 삼십오 번, 에, 구십 페이지 삼십오 번을 풀기 위해서, 어, 다음과 같은, 어, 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에 관한 기본적인 그런 연산이 되어야 돼. 그런 것들이 앞에서 우리가 통분할 때도 나왔지만 앞으로 이 내용 자체로 또 문제가 나올 수 있거든요. 예, 특히 이제 그 다음 이제 삼십육 번을 보면 알겠지만 어떤 이런 식으로 어떤, 예, 그지, 버스를 타는 그런 시간이 다른, 그러니까 출발하는 간격이 달랐을 때 동시에 출발하는 그런 버스에 관한 내용, 이런 내용은 모두 다 이제 최소 공배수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 그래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이죠. 소인수 분해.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방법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십사, 삼십육이 있다면 이걸 우리가 공약수로 인수분해를 하죠. 그랬을 때, 어, 이 팔이 되는데, 일단 이부터 봅시다. 이를, 이를 보면 이것이 십이가 되고 이것이, 어, 십팔이 되죠. 십팔. 팔은 안 되네요. 사가 됐네요. 아까 십팔이 됐어요. 또 이로 나누면 이것은 육이고 이것은, 이것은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이것은 삼, 삼은 구, 어, 삼, 이는 육, 삼, 삼은 구가 됩니다. 삼, 이는 육, 그리고 삼, 삼은 구가 되죠. 아, 그래서 이 이십사라는 것은, 이십사라는 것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삼십육이라는 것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됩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최대 공약수죠. 그러니까 이십사는, 이십사는 이것이 십이, 십이 곱하기 이가 되고, 아, 삼십육은 이것은 십이 곱하기 삼이 되기 때문에 그때 십이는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는 이제 바로 어느 한쪽이라도 있는 인수의 곱이기 때문에 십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됩니다. 이게 어느 한쪽이라도 있는 인수의 곱. 그래서 여러분이 중학교 때 배웠던 걸 한번 연산해봐. 그래서 여기 육이기 때문에 육, 일은 육, 십이, 칠십이가 됩니다. 칠십이가 이것이 최대 최소 공배수. 여기 십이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아, 자, 보이죠? 어, 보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타내는 건데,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십오와 구와 십이가 있다면, 어, 이것도 이렇게 나타나는 방법인데, 이건 조금 더 복잡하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얼뜻 보더라도 이제 이건 삼 배수, 삼 곱하기 오가 되죠. 이것은 삼 곱하기 삼이 되고 이것은 삼 곱하기 사가 됩니다. 삼 곱하기 사 이렇게. 그래서 이 세 개의 최소 공배수는 이거, 아, 최대 공약수는 삼이죠. 최소 공배수는 어느 한쪽이라도 있는 인수의 곱이니까 이것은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는 겁니다. 아, 이게 이제 삼 곱, 이게 사가 되는 거예요. 사, 사, 사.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에 사. 이게 이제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야. 아, 뭐, 여러분 이해되겠죠? 그래서 본다면, 그래서 본다면, 여기 삼, 삼은 구고, 여기는 오, 사, 이십이 될 겁니다. 이십. 삼, 삼, 구, 오, 사, 이십. 그래서 이것은 백팔십이 되는 거야. 백팔십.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백팔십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의 원리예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어떤, 어, 버스라든지 또는, 또는, 어, 기차에 대한 어떤, 그지, 떠, 간격, 어, 우리가 출발 간격 갖고 동시에 출발하는 그런 시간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본다면 이런 얘기죠. 자, 삼십오 번 문제죠. 삼십오 번. 어, 삼십오 번 문제.
그러니까 우리 교재는 뭐 그대로 이제 구십 페이지 문제인데, 귀하는 세계시에 있는 지역본부 담당자에게, 자, 이런 식으로 뭐 귀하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대부분 엔씨에스에서 모듈형인데, 물론 이 계산 방법을 따진다면 이것은 피에스에이티 형태고, 그래서 어느 계산이라든지 할 수 있어야 돼. 세계시에 있는 지역본부 담당자에게 대비 문서로 오늘 중 도착할 수 있, 있도록 하는 지시를 하였다. 귀하는 바쁜 관계로 터미널로 가서 고속버스 화물 택배를 정확히 같은 시간 내에 세 개 지역본부로 내려보내려고 한다. 안내에게 문의했더니 세계시로 가는 고속버스는 하나는 오 분, 어, 오 분 전인, 오 분 전인, 오 분 전인 아홉 시에 출발했고, 오 분 전인 아홉 시에 출발했고, 이렇게. 그래서 아홉 시에 출발했고, 그 다음에 각각 십오 분, 구 분, 십이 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지? 배차한 게 있대요. 화물 택배를 의뢰한 업무 시간은 십 분이면 끝낼 수 있다. 귀하는 늦어도 몇 시까지 터미널로 도착해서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지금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요것에 최소 공배수를 구해줘야 돼요. 최소 공배수 구한다면 그거보다 십 분 전에 도착해야죠. 십 분 전, 십 분 전. 그래서 이제 지금 구한, 방금 구한 그 원리가 이용되는 거예요. 아, 지금 뭐라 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십오와 구와 십이. 제가 그 전에 바로 앞에서 구했죠. 그걸 여러분이 모른 척하고 다시 한번 십오와 구와 십이에 이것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십오와 구와 십이가 동시에 만나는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것이 최소 공배수니까. 다시 한번 최소 공배수 구하고 이거를, 이거를 해석하고 답을 고르는 과정까지 다시 한번 일 분 만에, 한 삼십 초 만에 해보세요. 뭐, 뭐 삼십 초 남았나 이제 좀 아까 요것을 최소 공배수 구하니까 이것이 백팔십 분이 나왔어요. 백팔십 분. 백팔십 분 알다시피 이것은 뭐 육십으로 나누면 세 시간입니다. 세 시간. 그러니까 지금 아홉 시에 출발하기 때문에 이것은 열두 시에 출발하게 돼 있어요. 열두 시. 근데 십 분 동안에 이거를 의뢰하는 시간이 있을 테니까 열두 시 십 분 전에 도착해야죠. 그죠? 열두 시 십 분 전. 이게 좀 문제가 이상해요. 열두 시 십 분 전. 열두 시 십 분 전이 아니라 열두 시, 그러니까 열, 열한 시 오십 분에 도착해야죠. 열한 시 오십 분 전. 십 분 전이라는 것이 이것이 열두 시 십 분, 그 전이 아니라 열두 시에 십 분 전. 이게 이런 식의 좀 문제가 있네. 물론 뭐 이것뿐이 없기 때문에 뭐 열한 시 오십 분이 있다면 그걸 선택하겠지만 이것뿐이 없기 때문에 답은 뭐 이것, 이것, 이것뿐이 뭐 될 가능성이 없겠네요. 그죠? 그렇게 이제 답을 정하면 됩니다. 아, 요게 이제 삼십오 번 문제였어요. 자, 이게 이제 NCS 유형의 아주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여태까지 문제는 어떤 연습하는 문제고, 요게 이런 식으로 문제에 나온 것이 어떤 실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그를 갖고 이제 문제화 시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부터는 계속 그런 문제가 나옵니다. 어, 그 전까지는 일반적인 응용수리였다면 이제는 실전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런 NCS 유형의 문제, 사례, 사례를 보는 문제입니다.
자, 그 문제 중에 하나가 이건데 이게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 줘야 돼요. 자, A씨는 이런 식으로 A씨는 귀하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시내 공영 주차장에서 주차 업무 관리를 총괄하고 있다. 근데 주차 수용 가능한 자동차와 시간을 계산하여 업무의 효율이 증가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 아, 다음과 같은 물음에 답하라. 주차에, 주차장에 차를 수용할 수 있는 조건과 입출자 조건. 현재 주차장에는 총 주차 가능한 대수가 이것이 백 대, 사 분에 한 대가 출차하고, 그지? 한 대가 출차, 마이너스 일 대가 되고, 삼 분에 두 대가 입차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어, 그지? 얼른, 얼핏 보더라도 만만찮아 보이죠? 어, 지금 현재 오후 두 시 오 분에 주차장에 한 대가 나가고 두 대가 딱 들어왔어. 한 대가 나가고 두 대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것이 딱 끝났다는 얘기야, 이제. 이제부터 새로 시작하자는 얘기입니다. 한 대 나가고 두 대 들어와서 현재 칠십팔 대, 칠십팔 대 주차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럼 주차장에 백 대가 들어오는 시간은 언제인지 구하라. 지금 현재 한 대가 나가고 두 개 들어왔다. 한 대 나가고 두 개 들어왔다. 현재 요게 딱 끝난 것이 이제 칠십팔 대고, 우리는 앞으로 여기서 이십이 대뿐이 없죠. 이십이 대뿐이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언제 다 들어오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 푸는 과정에서 잘 생각 안 난다면 힌트를 하나 준다면 이래요. 이 사 분과 삼 분, 어, 이게 사 분, 삼 분이 이게 안 맞잖아. 그러면 이게 맞추려면 사 분과 삼 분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 분이죠. 십 분, 십 분. 자, 십이 분 동안 얘는 몇 대 들어오고 몇 대 나가는 걸 알아야 돼. 얘 십이 분 동안. 자, 십이 분 동안 얘는 사 분에 한 대 출차되니까 십이 분 동안에 세 대가 나가겠죠. 그죠? 얘는 삼 분에 두 대 들어오니까 십이 분은 사이는 팔 대, 여덟 대가 들어올 거 아닙니까? 여덟 대. 이런 얘기입니다. 거의 다 얘기했어요. 결국 십이 분 동안, 십이 분 동안 이것은 다섯 대가 늘어나는 겁니다. 어, 지금 이게, 이게 굉장히 힌트잖아요. 어, 왜냐면 어느 만큼 힌트냐면 지금 십 분 동안에 여덟, 다섯 대가 늘어나잖아. 어, 다섯 대. 근데 우리는 지금 얼마? 여, 여유분이 스물두 대가 있죠. 스물두 대. 그러면 이것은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런 것이 네 번 반복되면 이것이 스무 대가 될 겁니다. 스무 번, 스무 대. 그러니까 스무 대 늘어나기 위해서는 결국 여기서 네 번 반복된 사십팔 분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십이 분 만에 다섯 대 늘어나기 때문에 사십팔 분 만에 이것의 네 배인 스무 대가 늘어날 거야. 왜 스무 대냐? 요 이십이 대니까 일단 그 전을 자르라 그래. 그러니까 이게 사십팔 분 후면 지금 현재가, 현재가 두 시 오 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십팔 분이 흐르면 이것은 두 시 오십삼 분이 되는 겁니다. 두 시 오십삼 분. 근데 현재 이게 답이 되는 게 아니라 현재 몇 대가 여유가 있죠? 두 대가 여유 있죠. 두 대.
현재는 두 시 오십삼 분이고 두 대의 여유가 있어. 그럼 현재, 현재 백 대를 채우려면 여-, 현재 삼 분에 두 대가 입대해야 되니까 이제 여다 플러스 삼 분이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럼 몇, 그럼 몇 분? 두 시 오십육 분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일단 차는 겁니다. 그렇다고 계속 차는 게 아니라 좀 있다가, 좀 있다가 일 분 후에, 일 분 후에 한 대가 빠져나가죠. 일 분 후에 다시 구십구 대가 되죠. 구십구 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삼 분이 되기 전에, 그지? 만차가 되겠죠. 또 만차. 그러니까 지금 오십육 분에 만차가 되고, 그 다음에 일 분 동안에 한 대 빠진 다음에, 그 다음에 곧 이어서, 그지? 삼 분이 되면 또 한 대만 들어오고, 다른 데, 다른 차는 못 들어오죠. 또 삼 분 후에 또 만차 되는 거야. 그 이후로는 이제 계속 만차가 되는 거죠. 이제 중간에 만차가 해, 해지되지가 않아. 그죠? 어, 왜냐면, 어, 얘가 대기하고 있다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출차되고, 그건 나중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다 만차가 되는 것은 두 시 오십육 분이 되는 겁니다. 어, 쉽지 않죠. 쉽지 않지만 뭐 그렇다고 뭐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실전적으로 이런 식의 난이도, 이런 식의 수준이 문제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이 이게 딱 맞는 문제가 되는 거야. 딱 맞는. 자, 여기까지 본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교재 보면요, 그지? 이게, 예, 그 다음에 이제 구십일 번, 구십일 페이지에 이것은 피에스에이티 출제, 실제로 출제된 문제거든요. 어, 이것은 피에스에이티 형태로 출제된 문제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그 다음 페이지 나와 있죠. 요거, 요거, 요겁니다. 아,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있노라면 우리가 그 전에 풀어봤던 이게 그 전에 몇 가지 예제, 예상 문제, 예제 문제가, 아, 이런 걸 갖고 이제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아, 이게 단원이 넘어가, 넘어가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이번 시간 마치고 이어서, 어, 다음 시간은 바로 요거, 어, 즉, 어, 구십일 페이지부터 수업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